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고 있는데, 바울이 이렇게 기뻐하는 이유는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을 위해 해준 어떤 일 때문이었습니다. 그 일이 무엇인지를 십 절 말씀에 보여주고 있는데 함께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여기서 바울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다시 싹이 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에게 해준 그런 사역을 위한 후원, 그리고 특별히 후원금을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싹이 나 있었는데 어, 다시 싹이 났다고 표현을 하는 것은 처음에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후원을 해주고 있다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멈추게 되었는데 다시 상황이 허락이 되어서 하게 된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이 다시 싹이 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바울이 기뻐하고 있는 것이 그 기뻐하는 대상이 돈, 돈이었을까요? 우와, 너희가 이전에는 나한테 오백만 원을 후원을 했는데 이번엔 천만 원을 했구나. 내가 이 천만 원을 보니까 너무 기쁘다. 너희가 더욱더 돈을 많이 벌어서 다음번에 오천만 원, 일억씩 하길 바란다. 이러면서 사도 바울이 돈 액수를 보면서 기뻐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오해를 할까봐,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우리도 오해를 할까봐 바울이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돈이 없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뻐하는 이유는 재정적인 후원을 통해서 표현한 여러분의 나를 향한 관심과 사랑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것이 돈 때문이 아니, 아니라는 것을 말한 이 바울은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하는데, 그것은 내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는 마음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함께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이것을 다시 말하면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나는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하는 것인데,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 어떠한지를 십이 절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내가 배고파 본 적이 있었다. 내가 배불러 본 적이 있었고, 내가 가난한 적이 있었고, 또 풍부한 적이 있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렇게 말을 하는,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라는 이 표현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자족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족이라는 이 단어는 한자로 보면 스스로 만족하다라는 뜻이 되는데, 사실 이 자족하는 것은 그 당시에 유행했던 철학학파, 스토아학파가 추구하던 그런 것이기도 했습니다. 스토아학파가 추구하던 것 중에 가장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미덕 중에 하나가 자족함이라고 그들은 여겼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다운 모습은 자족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족함을 추구해보자. 우리 인간 내면에 욕심도 있고 욕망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감정도 있는데 이런 거 다 우리가 스스로 끊어내서 다 극복해서 우리가 자족함에 한번 이르러 보자 라고 스토아학파가 추구했던 것이 바로 자족이었습니다. 그들이 목표에 도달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도 바울은 이 자족하는 것에 이르렀고 만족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 빌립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만 해도 그가 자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박해를 당한 적이 있고 그리고 돌에 맞기도 했으며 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이때 옥에 갇힌 상태에서 빌립보 성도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옥에 갇힌 자가 옥 바깥에 있는 자에게 뭐라고 말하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 절부터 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 은혜와 평강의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감사하다, 난 너무 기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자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을 보면은 정말 상황을 초월한 정말 초월자처럼 보이는데요. 어떻게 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삼 절, 어, 다 함께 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조금 전에 자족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것은 스토아 철학자도 추구하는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토아 철학자가 추구하는 자족과 사도 바울이 실제로 누렸던 자족에 엄청난 차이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차이인데요. 그것은 스토아학파는 말 그대로 자족이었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만족함에 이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만족하는 출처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 스스로의 힘으로는 만족할 수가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만족을 누린다 라고 바울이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자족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족이라는 표현보다는 주 안에서 만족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여기 지금 만족을 누리고 있는 이유는 자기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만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족하는 근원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우리가 자족을 통해서 살펴볼 한 가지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울이 자족하는 법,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걸 배웠다, 터득했다, 내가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역시 배울 수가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배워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솔직히 인간적으로 나는 주 안에서 만족한다 라는 이 표현을 보면서 이게 돼? 이게 진짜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되는 걸까요? 우리에게 돈이 없어도, 우리가 배가 고파도, 우리가 병에 걸려도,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와도 우리가 주 안에서 만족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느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리를 믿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는 그 고난을 감당하신 분이시고 또 더 나아가서 죽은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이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죽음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겠다. 주어진 상황에서 만족할 수 있도록 내가 능력을 주겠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 역시 바울처럼 상황 속에서 주어진 상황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과 관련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있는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때 이 모든 것이라는 뜻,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뜻은 내가 슈퍼맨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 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현재 감옥 속에 갇혀 있고, 그리고 이 구절을 말하고 있는 맥락은 고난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삼 절의 말씀의 뜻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다, 난 모든 걸 다 할 수, 이룰 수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내게 어떠한 상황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 상황을 감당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미묘하지만 분명히 뜻이 다릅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 욕심과 내 욕망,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가서 부자 되고 큰 집 사고 리무진 탈 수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내게 주어진 일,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나는 감당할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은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주 안에서 만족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배우고 연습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는데, 내가 자족하는 법을 배웠노니라고 말, 말했다는 것은 이것을 터득하기 이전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할 수 없었는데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할 수 없었다면 이제는 한번 연습해보고 배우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도 할 수 있으면 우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형편이 어떠하든지 주 안에서 만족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감옥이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지만 예수님 안에서 나는 만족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만족한다라는 표현을 들은 이 빌립보 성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 상황은 이제 빌립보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게 후원금을 전달했을 때였습니다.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혔는데 뭐 필요한 거 없을까? 뭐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후원금을 보냈는데 난 괜찮다, 만족한다라고 말했다면 어, 빌립보 성도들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아, 우리가 후원금을 괜히 보냈다. 바울에게 뭔가 필요할 것 같아서 보냈는데 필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 같다. 좀, 좀 섭섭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것을 이미 예상을 했는지 바울이 십사 절 말씀에서 그러나 너희가 잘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잘했다. 그리고 그동안 빌립보 교회가 자신을 얼마나 도와줬는지를 다시 한번 회상하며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사역에 동참한 교회가 있었는데 유일하게 너희가 나를 도와줬다. 그리고 십육 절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내가 사역할 때에도 너희가 자주자주 쓸 것을 베풀어 주었다. 그리고 너희 때문에 내가 풍족하게 되었다. 고맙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리고 후원에 대해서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그것은 후원을 한 것이 비록, 어, 단지 나한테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후원을 한 너희에게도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뜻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그 헌신, 후원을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신다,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십팔 절의 뒷부분을 읽겠습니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우리가 사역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후원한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거룩한 산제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기 원하시고 산제사를 받기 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 산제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재물과 힘과 능력을 가지고 사역과 복음을 위해서 후원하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특히 어려움 중에 있는 사역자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고 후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향기롭게 받으시는 향이 되고 또 기뻐 받으시는 제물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역자를 돕고 후원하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다 함께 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방금 읽은 이 십구 절 말씀에 풍성한 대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분이십니다. 풍성하신 하나님은 그 풍성한 만큼 풍성한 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물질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필요, 사회적인 필요, 관계적인 필요, 영적인 필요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 안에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을 다 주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십구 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풍부하게 채워주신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군대 갔을 때 일입니다. 당시에 저는 어, 신앙서적 읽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제가 믿기지가 않는데 그때 신앙서적 읽는 것은 맛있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내가 책 읽는 게 참 맛있다. 지금, 지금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외박을 나올 때마다 어, 기독서점에 가서 만 원씩, 이만 원씩 책을 사서 다시 어, 군대로 복귀를 하면 그것을 가지고 읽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그때 하루는 제가 외박을 나가서 큰 맘 먹고 삼만 원짜리 책을 하나 샀습니다. 그때 책이 이제 기독교 교리에 대한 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책을 사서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 가지고 군대에 복귀를 했는데 그 군대 안에서는 어, 제 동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신학교 출신의 친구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예배 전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하필 그 친구가 옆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마음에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진혁아, 너 그 책 줘라, 이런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laughs> 이제 줘라. 어, 마음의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아, 주기 싫은데 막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며칠 고민하다가 이 삼만 원짜리 신앙서적을 <laughs> 줬습니다. 아, 나보다는 어, 너한테도 필요한 것 같다. 내가 준다. 이렇게 하고 시간이 좀 흘러서 제가 다시 외박을 나오게 됐는데 어머니하고 이제 만나서 좋은 얘기도 나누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어머니하고 같이 서점을 갔습니다. 기독 서점을 갔는데 그때 어머니께서 알고 계시는 한 집사님을 만나게 됐는데 집사님과 어머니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도 나오고 우리 아들이 지금 건강히 잘 지내고 있다. 여기 한번 봐라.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집사님이 불현듯이 갑자기 어, 제가 이, 이 아들한테 삼만 원을 줘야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한테 삼만 원 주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봉투에 삼만 원 넣어서 저한테 주는 겁니다. 제가 그 삼만 원 받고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기뻤는데 삼만 원 돌려받았다 이게 기쁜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어, 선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후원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고 계시는구나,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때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으로 갚아주시는구나라고 이 갚음을 내가 기억하고 너무 기쁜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어떻게 후원하시는지 보고 계십니다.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 도와주고, 도와주고 있는지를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갚지 않으시면 하늘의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을 위한 일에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풍부한 대로 필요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기억하고 더욱 주를 의지하며 주를 위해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